쉬어야 할 구간이 없으니 약간 불안하긴 합니다. 매도 욕구가 강해지네요. 매도 욕구가 강해지잖아요, 올레드님. 그러면은 차익 실현 좀 하세요. 왜? 한 3분의 1이라도 매도하세요, 여러분들. 그 매도하시면 기분 좋아요. 대신에 저랑 약속은 하나 하십시오. 매도하시잖아요. 수익 나시죠? 기분 좋다고 친구들한테 술 사고 밥 사주고 하지 마세요. 친구놈들 정말 요만큼도 필요가 없어요. 제가 진짜 경험해봤잖아요. 저도 힘든 힘든 시기가 있었기 때문에 그럴 때마다 친구들한테 전화해서 돈 빌리려고 전화했었던 시기가 있었는데요. 친구놈들 정말 요만큼도 요만큼도 필요가 없습니다. 가족분들 돌보세요. 수익 나시면은 차라리 주말에 가족들끼리 그냥 치킨 뭐 간단한 식사를 하세요. 절대로 친구들한테 술 사지 마세요. 필요가 없는 존재들이에요. 가족이 최고입니다. <laughs> 아시겠죠? 아, 그렇다고 친구가 필요 없다는 얘기는 아니고 그냥 가족을 위주로 생각하시라는 거예요. 수익 실현. 그리고 지금은 웬만하면 가족들한테도 모른 척 하시고요. 웬만하면 지금 재투자하십시오. 네, 지금 그러셔야 되는 시점이에요. 어쨌든 걱정되면요. 그게 내 마음속에 내 투자 원칙과 지금 이게 붙고 있다는 거예요. 걱정되시면 오늘 3분의 1이라도 수익 실현하십시오. 그게 맞아요. 맞더라고요. 그게 이게 되게 비과학적인데 맞더라고요. 자, 다음.